네, 안녕하세요. 파티룸 창업하는 사람들 임 대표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파창사 윤 대표입니다.
네, 아, 저희가 이 파티룸이라는 컨셉으로 오픈을 했지만 또 굉장히 다양한 컨셉으로 이용을 하시잖아요.
예, 예,
어떻게 보면 이것도 파티가 될 수도 있는데, 어, 우리가 뭐 고급 생일 파티라든가 아니면 소규모 모임을 굉장히 고급화된 어떤 호텔이라든가 강남의 고급 바에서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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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룸이 있는 그 양주나 아니면 보드카 같은 비싼 술을 시켜놓고 그런 거 보통 얼마나 나오죠?
보통 이제 저도 이제 조만간에 이런 아는 뭐 그 엠비에이 그 동기들이랑 같이 할 예정인데 그 한 여섯 명, 일곱 명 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만약에 뭐 호텔급에서 한다. 그러면 백오십에서 이백 이상은 최소한 들고요.
아, 진짜요?
예. 뭐 강남 쪽에서 한다.
네.
그래도 한 백만 원 정도는 나와요.
아, 그쵸.
보통은.
저희 그때 오셨던 스포츠카 타시는 여 대표님 있잖아요.
예. 아, 예.
네, 그분도 강남에서 바에서 이렇게 먹으면은 한 백만 원 정도는 기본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 기본 나와요.
네.
왜냐면 여기 그 보시는 것처럼 뭐 위스키라든지 와인, 뭐 양주 이 술값만 해도 술값만 해도 육십, 칠십이에요.
네. 그쵸. 그쵸. 또 안주, 안주도 굉장히 비싸고, 예.
안주도 비싸고. 예, 예. 근데 요거 근데 또 이거를 또 많이 먹는 많이 먹게 된다 그러면은 그냥 백만 원 이상 나가죠.
네. 그쵸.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좀 아끼려고 하는 분들의 수요가 분명히 있을 건데, 분위기도 내고, 또 저희는 고층에 있고 view가 좋으니까 분위기 조-, 내기가 진짜 좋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예.
그러면은 한번 좀 보여주시겠어요?
예.
실제로 저희가 비슷하게 진행을 해봤거든요.
예, 예. 비- 진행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그때 어, 세 분이서 드셨나요, 대표님?
어, 예, 세 명이서 먹었죠. 예.
예, 세 분이서 이제 드셨는데 어, 그 강남 여기 저희 그 강변 파티룸이 어떻게 보면 이제 강남 쪽에 있다 보니까 강남에서 차 갖고 오기도 되게 좋고요.
네. 네. 그쵸.
접근성이 지하철로 오기도 되게 좋습니다.
네.
근데 이제 또 최고의 장점이 지하 이 층에 롯데마트가 있어요.
마트가 있죠.
예.
늦게까지 하잖아요, 또.
그렇죠.
예.
요즘에는 그 여름철 그것 때문에 어 열두 시까지 하시더라고요.
그쵸. 예.
그래서 그때 여기 그 대표님이 그, 어, 따, 어, 같이 오신 대표님들이랑 해가지고 지하 이 층에 가서 그때 이제 이, 이, 이 정도 샀죠?
네. 네.
예.
요거랑 좀 더 있어요. 보드카도 있고 한데, 네.
예, 보드카 뭐 양주 뭐 다 샀죠, 그때.
양주도 두 개 사고, 뭐 큰 건 아니고, 예.
예, 안주랑 뭐 엄청 많이 사지 않았나요?
네. 안주랑 치즈도, 치즈 이런 것도 엄청 많았거든요.
예.
네.
해가지고 이제 사셔서 이제 여기서 이 정도 view를 보시면서 예, 드셨는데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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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 사셨죠.
네. 여기 다 있네요. 예.
예.
이렇게.
그다음에 예, 여기 양주까지 해가지고 예.
이게 시바스 리갈이랑 그때 조니워커 블랙라벨 뭐 이런 것들 샀죠.
예. 예. 요런 거 사셔가지고 되게 분위기 있게, 예, 여기서 이제 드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얼마 나왔습니까?
네. 그때 저희가 한 십오만 원 정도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예.
근데 실제로 이거 지금 여기 있는 사진은 두 번째 갔던 사진이고요.
아. 아, 예.
처음에 갔을 때 술이 남아가지고 많이 사가지고 남아가지고 두 번째 때 한 번 더 한 거죠.
아. 예, 예.
그때는 네 명이었잖아요. 대표님 포함해서.
예, 예, 네 명.
네.
예.
네 명이서 지금 이렇게 와인잔으로, 저기 보드카입니다. 저기 물이 아니고.
예, 예, 보드카, 보드카.
네. 컨셉샷이 아니라 실제로 보드카 아까 앱솔루트 따라 놓고 이렇게 찍은 겁니다.
예. 예.
네, 저분, 그러니까 저분들이 사십 도짜리 보드카를 그냥 샷으로 그냥, 그냥 드시더라고요, 와인잔에.
속이, 속이 타들어갑니다. 사십 도. <laughs>
아, 대단한 분들이었어요. 그, 네, 그 스포츠카 타는 여자 대표님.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음.
저희 보-, 조만간 가맹점주가 되실 것 같은데, 네, 술 잘 드시더라고요.
예. 이, 유력한 후보시죠.
아, 네.
예. 그래서 이제 근데 그때 저도 원래 술을 안 먹는데 안 먹다 그때 이제 좀 조금 먹었습니다.
네. 네.
아, 한 잔 정도 먹었는데 아, 분위기는 확실히 있더라고요.
네. 그쵸, 예.
예, 분위기가 확실히 있고 뭐 친구들이랑 모여서 예, 음악 들으면서 이런 분위기에 어, 그동안에 이제 못했던 얘기 여기서 편하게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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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하면은 어, 만약에 온라인 프로그램을 한다. 근데 밤새도록 이렇게 한다.
네.
그러면은 뭐 시간 구애 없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쵸.
이런 게?
친구들끼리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실제로 모임도 했고, 뭐 저희는 아니지만 다른 어떤 대학생들 모임을 여기서 실제로 가졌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때도 굉장히 즐거웠다고 들었고, 저희도 사실 그렇게 친한 사이가 아니었었는데 뭐 굉장히 즐거웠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때 어, 일 인기업 아카데미 하시는 어떤 분, 예, 모 어떤 대표님, 예, 그분, 그분이랑 저희 그, 어, 스포츠카 타신 대표님이랑 그다음에 회계사님이랑 저랑 했는데, 저 솔직히 제가 그, 그때, 아, 지금, 아, 지금은 말할 수 있다.
네. 네, 모 대표님. 네. 스포츠카 타시는. 네. 네. 네.
그때 제가 솔직히 먼저 갈라고 했어요.
아, 왜요?
왜냐면은 그렇게 분위기가 이제 연출될 줄 몰랐고, 저 자체는 그냥 가려고 했어요.
네. 아, 네네.
저는 그때 또 할, 할 일도 그때 퇴, 퇴사하기 전이어가지고 어, 또 할 일도 있고 해가지고 그냥 세 분이서 드시고 나는 간다.
아, 있었죠. 아, 네. 음, 음, 네.
어차피 술 내가 뭐 이렇게 먹지도 않고.
네.
근데 분위기가 뭔지 왠지 이제 먹고 가는 분위기여서 그래서 설정샷만 찍을 줄 알았는데 그냥 안주도 없이 깡으로 그냥 그렇게 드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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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안주도 많이 안 남았는데.
예, 그래서 한 잔만 빨리 먹고 가자 했는데 근데 한 시간 더 있다가 이제 가게 됐는데 아, 그냥 안 가길 잘했다.
네. 네. 그쵸.
왜냐면 그때 뭐 이런저런 얘기 또 사업 얘기도 많이 하고 또 그 모 그 대표님이 사진을 진짜 잘 찍으시더라고.
그쵸. 네.
아, 오늘 틀린 것 같아.
맞아요. 네.
진짜 사진 잘 찍는 분들은. 그래서 그 잠깐만, 이 이거 그 분이 찍으시 맞죠?
네, 그분이 찍은 거예요, 이거. 예. 근데 이 사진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진짜로.
와. 예.
핸드폰으로 찍었거든요, 심지어.
예. 뭐 어떻게 뭐 이것도 그분이 찍으신 거죠?
네. 네, 그분이 찍었어요, 이것도. 이거는 뭐 다른 거긴 한데, 위에 거 두 개는 그분이 찍으신 거고.
아, 예.
그래서 분위기에 취해서 뭐 그냥 잠깐 있으려고 그랬는데, 한 시간, 두 시간, 그때 열두 시 넘었던 것 같거든요, 저희가.
그러니까 예, 맞아요. 응, 응.
그래서 일찍, 그래서 막, 아, 저희 더 이상 있으면 안 됩니다. 할 일이 있기 때문에 끊고 갔던 기억이 있는데, 네, 그죠.
아, 맞아요. 그때 택시 타고 갔어요, 저는.
택시 타고 가셨죠.
예.
그래서 그만큼 이 분위기에 취하면은 굉장히 없던 친분도 생기고, 네.
아, 그러고 난 다음에 그분이 이제 저희 오늘 저희 아투연 그 강의하는데 오셨는데 어떻게 하신지 아십니까?
네. 그쵸. 어, 어떻게요?
저한테 먼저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쵸. 그때 처음 뵀었죠. 아, 그러니까 오며 가며 얼굴만 뵀죠.
아니, 얼굴만 봤고요.
아, 처음 봤을 때 아직도 기억난다.
예.
네. 네, 무서워했어.
무서워했죠, 그분이 저를.
예.
예, 그래서 도망갔었는데 오늘은 그 오늘 봤을 때는 어, 되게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아까도 제가 노트북으로 작업하고 있는데 뒤에서 아, 그거 뭐 직당백 숙기, 숙제하냐고 먼저 또 말 걸어 주시고 그래서 야, 이게 <laughs> 그때 막 그렇게 많은 시간을 보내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프라이빗하게 저희 좀 뭐 사업 얘기도 하고 뭐 이런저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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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예. 다릅니다. 네. 그쵸, 예. 많이 했죠.
야, 그래서 술을 안 먹어도 분위기에 취한다고 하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어우, 좀 친분이 좀 생긴 것 같습니다.
네. 아, 근데 이 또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희 사무실에 같이 쓰고 계신 대표님, 여자 대표님이세요.
예. 예, 예.
근데 또 터프가이님이 그분 딱 혼자 일하고 계시는데 불쑥 들어오니까 아무도 없는 줄 알고 불쑥 들어가니까 또 터프가이님 또 인상이 아, 굉장히 좋으신 분인데 또 어디 가서 시비 잘 안 걸리게 생긴 것 같은 그런 인상이시잖아요.
맞, 맞습니다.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그분도 당황하셔가지고 네, 그분도 당황하셔가지고 부랴부랴 짐 싸가지고 가셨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깜짝 놀래가지고.
예, 맞아. 바로, 바로, 바로 가면서 장 대표님한테 이제 카톡을 했죠.
네. 네.
어떤 이상한 남자가 갑자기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왔다.
<laughs> 네, 맞아요.
예.
그쵸.
그래서 이제 어, 첫 만남은 어떻게 보면 이제 상당히 좋지 않았습니다.
좋지 않았어요. 네. <laughs>
그래서 저는 그때 모모님, 아니 그 모 대표님이 여기 오는지도 몰랐어요.
네. 아, 그쵸. 예.
예.
그때 처, 그때 또 보고 두 번째였죠, 그때가.
예, 두 번째.
예. 보고 인사를 했는데 그때 엄청 친해져가지고 오늘 세 번째 만났는데 엄청 반갑게 인사하고 서로 근황 묻고 막 그랬잖아요.
와, 예, 예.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 참 틀린 것 같아요.
아, 이게 네, 그래서 여기서 모임하면은 정말 친분도 생기고 없던 친분도 생기고, 네, 있던 친분은 더 무르익는 그런 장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예. 왜냐면 밤새 온라인 하면서 뭐 술 먹으면서 뭐 음악 들으면서 그동안 못했던 얘기하면은 이, 이게 힐링 아닌가요?
네. 네. 그쵸.
저 이, 이게 힐링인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맞아요. 예. 맞아요. 그때도 저희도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막 얘기했잖아요.
예, 예, 예,
뭐 임의적으로 끊어야 될 정도로.
예, 예.
네. 그래서 예.
맞습니다.
사실 뭐 저기 안주가 일부만 나오긴 했는데 저희 롯데마트에서 안주를 굉장히 많이 살 수가 있잖아요.
예,
저는 치즈부터 해가지고 과일까지 다양하게 있으니까 과자부터.
예. 맞아요. 이거, 이거 진짜 뭐 바 같은 데에서 이런 거 시키면 비싸요.
네, 진짜 엄청 조금 나오고 엄청 비싸잖아요.
예, 원가는 싼데 조금 나오고 비싼데 예, 거기에서 쓸데없이 돈 쓰지 마시고요.
네. 네. 네.
예, 이, 이 정도 야간 view를 보면서 여기서 한번 어, 모임하시고 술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어, 좀
네. 그쵸.
어, 이거 네.
보기와는 좀 다르게 디자인적인 그 요소를 제가 되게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맥을 산 이유가 디자인 보고 이제 제가 샀거든요.
아. 네. 음, 예뻐서.
어, 예, 예뻐서 제가 블루보틀을 강남에서 먹고 일부러 가져왔어요.
네. 아, 빈, 빈 컵을.
예, 빈 컵을 일부러 가져왔어요.
네.
해가지고 왜, 왜냐면은 이 한강 view랑 이 블루보틀의 이 컨셉이랑 뭔가 좀 화이트랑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딱 찍었는데 어떠십니까, 대표님?
네. 아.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여기서 그냥 밑에서 아무 커피나 사다가 커피를 딱 채워갖고 찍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아, <laughs> 거기까지는 내가 <laughs> 못했고, 예, 하여튼 아, 좀 저희 파티룸에 좀 어울리는 것 같고, 이거는 이제 저희 처남이 지난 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스포츠카를 타고 다니는데 스포츠카 이제 동호회에, 예, 요거를 이제 한번 홍보를 했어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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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톡방에.
예, 그러니까 여기 바로 이렇게 오죠. 프라이빗 하냐고, 씨씨티비 없냐고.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씨씨티비는 있긴 있는데 현관 들어오는 현관만 비춘다.
네. 현관만 비추 거죠. 네.
아무 문제 없다.
네.
해가지고 했는데, 아, 지금 뭐 분위기가 뜨겁습니다. 스포츠카 동호회에서도
아, 또 아까도 말, 이전 편에서 말씀드렸지만 스포츠카 하시는 분들이 또 디자인 이런 거 예쁜 거 좋아하시고 감성 좋아하시고 또 돈은 별로 신경을 안 쓰시잖아요.
엄청 따지시죠. 예. 음.
비용이나 이런 부분은.
예.
그러니까 이런 분들 모임하면은 진짜, 어, 친목이 엄청 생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오늘 또 파티룸을 활용하는 방법, 네, 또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방법, 이런 것들에서 얘기해봤는데요. 저희가 그런 부분들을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단순히 bridal shower나 베이비 샤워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할, 활용할 수 있는 방안들, 그리고 저희가 그런 어떤 매출을 일으키기 위한, 어, 프로세스도 많이 개선을, 어, 개발을 해나가고 있으니까 저희 파창사 눈여겨봐주시고 가맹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오늘 여기서 네.
그리고, 그리고 잠깐 마, 마지막으로 저희 그 좋아요, 구독.
네. 아, 그죠.
예, 그거는 예, 꼭 좀 해주시.
중요하죠.
지금 뭐, 예.
좋아요, 구독해주시고.
저는 그 마지막으로 한마디 드리자면, 어, 다른 분들이 저 유튜브 채널 이, 있다고 하니까 구독자 수가 이제 얼마냐 물어보더라고요.
네.
어, 구독자 수가 아직 두 자리 숫자다.
네.
아, 얘기하니까 조금 비웃었는데, 저는 그게 이제 비웃는 게 최근에 좀 그 상처가 치유됐어요.
<laughs> 네. 네. 아.
왜냐면 구독자 수가 얼마 안 돼도 우리 방송을 보시고 강화도에서 연락을 주세요.
네. 네. 아, 맞아, 맞아.
예.
생각보다 중요하지 않더라고요.
찐 구독자다.
네.
우리는 그냥 어중이 떠중이 없다.
그쵸. 네.
예.
찐 구독자죠.
그래서 예, 서서히 늘려갈 예정입니다.
아, 예. 그래서 뭐 그 분야에 물론 뭐 구독자 수가 많은 거는 엔터라든가 게임이라든가 이런 일반화된 분야에서 많지만 또 우리 분야에 있어가지고 구독자가 적지 않아도 진짜 이걸 하실 분들은 진짜 진성 구독자거든요.
그쵸. 예. 예. 예, 진성입니다, 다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